사해가 죽은 바다가 된 이유는 소돔과 고모라 심판 때문이다. 소돔과 고모라 도시는 사해 동쪽 호숫가를 따라 형성되었다. 사해 동쪽은 요르단 지역이다. 지금은 사해가 죽은 바다가 되었지만 아브라함의 시대에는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아브람과 롯이 헤어질 때에 롯이 선택한 동쪽 소돔은 비옥하고 물이 많은 곳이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과 고모라, 소알 성읍들이 사해를 끼고 형성된 것은 당시 사해에서도 갈릴리 바다처럼 물고기들이 살고 마실 물이 많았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롯이 요단 지역을 바라보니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했었다고 묘사했다. 성지 순례를 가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지금 사해 근처와 유대 광야는 비옥한 것과는 거리가 멀다. 사해는 소금 덩어리들로 가득하고 근처는 풀 한 포기 살기 어려운 척박하고 저주받은 땅이 되었다. 사해는 해수면보다 삼백구십오 미터가 낮은 곳에 있다. 홍해와 비교하면 해수면의 차이가 거의 사백 미터에 이른다. 필자가 사해를 따라 마사다와 엔게디로 가는 도중에 본 것은 놀라운 것이었는데 해수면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흔적이 있다. 오른쪽 지형을 보면 수위에 따라 파인 흔적을 볼 수 있다. 이는 현재 수위보다 거의 백 미터나 위쪽이다. 사해는 어쩌다 죽은 바다가 되었을까? 해수면은 어떻게 수백 미터나 낮아졌을까? 아래 사진은 소돔과 고모라가 있었던 곳으로 추정되는 지형이다. 멀리서 보면 마치 도시와 가옥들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과 불을 비와 같이 쏟아부으며 멸망시키셨다. 소돔과 고모라 유적에서 발견된 유황 덩어리는 구십팔 퍼센트의 고순도 유황으로 밝혀졌다. 유황은 원자번호 십육의 비금속 물질로 녹는 점이 백이십 도이고 끓는 점은 특이하게 사백사십사 도인데 이 같은 고온의 불길에 소돔이 태워졌다. 하루 종일 소돔과 고모라가 불에 타고 있을 때 사해와 근처의 땅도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불길은 사해의 물도 핥았다. 사해는 뜨거운 불에 증발되어 수위가 대폭 낮아졌다. 수위가 낮아지자 물이 유입만 되고 배출을 못하니 수천 년간 염도가 증가했다. 근처의 비옥한 땅들도 불에 타서 황무지로 변했다. 아담과 가인의 범죄로 땅이 저주를 받았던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의 범죄로 인해 그 지역의 땅과 사해도 저주받았다. 그런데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고 소금 기둥이 되었다. 이천 년 전 유대 고대사를 기록한 요세푸스는 직접 소금 기둥을 보았다고 기록했다. 동시대의 로마 클레멘트에 의해서도 입증되고 있지만 롯의 아내가 단순히 집을 돌아본 것에 대해 다소 가혹한 처벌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 일로 죽어도 괜찮았을까? 왜 하나님은 소금 기둥을 선택했을까? 임박한 재앙을 앞두고 롯은 탈출자를 모집하였다. 천사들의 말을 듣고 상황을 파악한 롯은 다급하게 사위될 사람들을 찾아가 사실을 설명하지만 사위될 자들은 장인의 경고를 농담으로 듣고 웃어버렸다. 이들의 태도는 심판을 받을 도시 사람들의 마음 자세를 대표하고 있다. 우리가 죄악의 삶을 떠날 때 결코 뒤돌아보지 말아야 한다. 천사가 금지 명령을 내렸는데 뒤를 돌아본 것은 남겨둔 재물과 집에 대한 미련과 애착 때문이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롯의 아내를 생각하라 말씀하신 것은 가버나움에서 행한 기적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소돔 사람들이 회개했을 것이란 의미다. 심판날에 소돔 땅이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우리는 소돔으로 대표되는 바벨론 도시에 살고 있다. 바벨론은 칠 년 환란의 막바지에 모두 파괴되고 불에 타버릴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필사적으로 세상의 타락한 도시에서 벗어나야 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아야 한다.
소돔과 고모라는 죄악에 대한 심판 그리고 이로 인한 파괴와 황량함에 대한 대명사가 되었다. 천년 왕국 시대에서는 사해와 유대 광야는 재창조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다. 사해의 물고기들이 뛰놀고 광야는 옥토가 될 것이다. 아멘.